자, 중복 허락에 5개의 숫자를 택해가지고 곱한 것이 27이 되고 싶다. 순서쌍이다. 응? 나중에 자리 바꾸기 해야 돼. 곱하기는 자리 바꿔봤자 어차피 똑같아. 그래서 숫자 구성을 갈 건데 1이라는 게 있고 3이 있고 3의 제곱이 있고 3이 세제곱이 있어. 이 적당한 거 5번을 적용을 해가지고 곱했는데 3의 세제곱을 만들고 싶대. 맞아요? <clears throat> 그러면 자, A가 될 수 있는 게 몇 가지야? 4개 중에 하나야.
네 가지.
B가 될 수 있는 것도 4개 중에 하나야. C도, D도, E도 이런 것들이야. 맞지? 근데 27로 딱 맞아야 되잖아. 그러면 3의 3제곱이 하나만 있으면 무조건 1, 1, 1, 1이 될 수밖에 없지. 3의 제곱이 하나가 있다면 3이라는 게 하나 있어야 되겠지. 3, 2, 3, 2, 3, 2, 3개. 뭐 이거 말고 더 있냐? 없을 것 같지? 몇 가지? 앞에 말을 왜 했지? 아무튼 5개.
5팩 그다음에
몇 가지?
5팩 다음에 3팩.
20가지. 몇 가지?
20.
5C 2 하면 되다.
아.
10, 35.